소비자와 업주 간의 분쟁을 해결해드립니다. 시시비비의 똑똑한 명 엠씨 개그맨 정용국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는 소비자 대표 박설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소비자원 온라인 거래수사팀의 윤혁 조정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다뤄볼 소재가 바로 도소매업이 되겠습니다.
오, 도소매업이요?
네.
약간 뭐 마트, 백화점, 약간 이런 쇼핑?
아, 비슷한 것 같기도 하면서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 <laughs> 어, 어떤 내용인지 일단 봐야겠죠.
네.
조정관님 오늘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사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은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제 고객 한 분과 약간의 분쟁이 있었는데요. 정확한 해답을 듣고자 사연을 보냅니다. 저희 쇼핑몰 사이트에는 카테고리가 여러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상의, 바지, 액세서리, 언더웨어 등등으로요. 그중 season off 제품이나 재고 정리 상품들을 모아 세일된 가격으로 판매하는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저렴한 가격에 옷을 구매할 수 있어 많은 고객분들이 찾아주는 인기 페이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일단 특가 및 세일 제품은 단순 변심이나 사이즈 미스 등의 이유로는 환불, 교환, 반품을 받지 않고 있는데요. 물론 해당 페이지에도 이와 같은 환불 정책을 고지해 놨고요. 그런데 이번에 고객 한 분이 season off 세일 제품을 구매를 하셨는데 배송을 받아보니까 그중 몇 벌이 사이즈가 맞지 않았나 봐요. 바로 다시 재포장을 하시고 저희 회사로 보내주신 거죠. 그리고는 고객센터로 전화를 하셔서 상품을 내가 반송을 했으니까 환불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셨습니다. 저희 직원은 세일 상품이라서 환불이 어렵다고 안내를 드렸는데요. 아, 고객님 저기 주문하신 상품은 저희가 세일 상품이라서 환불이 좀 어렵거든요.
아, 네? 아, 그런 공지는 못 받았는데요.
저희가 이제 그 구매 페이지에 특가 상품은 환불이 불가하다 이렇게 기재를 해놨고요. 아, 환불을 도와드리지 못해서 굉장히 죄송합니다.
어, 저는 구매 화면에서 그런 걸 못 봤는데요. 아, 사이즈가 안 맞는데 그냥 환불해 주시면 안 될까요? 물건도 이미 보냈는걸요.
음, 직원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막 화를 내시거나 뭐 그러진 않았고요. 거의 뭐 창과 방패처럼 아직도 분쟁이 해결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저기 물어봐도 시원하게 돌아오는 답변도 없고 난감하기 이를 데 없는데 특가 상품은 환불이 불가하는 것을 미리 고지를 해놨는데도 고객의 요구대로 환불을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건가요? 아니면 저희 방침대로 쭉 밀고 나가도 되는 건가요? 알려주세요. 시시비비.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이제 뭐 엠씨 경력이 있다 보니까 음, 환불을 해줘야 된다. 이런 거죠.
왜요?
예?
왜요?
아, 이제 그게 느낌이 그렇다는 거고, 그, 그거 아닙니까? 소비자 보호법, 뭐 칠 일 이내에 이미 다 물건을 줬다, 막 이러면 딱
아니 세상에.
왜?
<laughs> 아니 이런 것도 하시고.
아니 이게 지금 제가 이제 경력이 있고 그때 한번 오셨지 않습니까?
음, 네, 맞습니다.
그쵸? 딱 보면 알죠.
용국님이 이 자리에 앉아 계셔야겠는데요?
그쵸? 아, 거의 맞아요 이제.
<laughs> 네. 전자상거래 등에서의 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요, 어, 재화를 공급받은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어, 소비자가 해당 계약의 청약 철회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네. 그쵸? 음. 음. 저희가 그때 지난한가? 지지난가? 그때 전자상거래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거기를 찾아보시면 아, 저희가 드리는 유익한 정보를 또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사연의 쟁점은 판매 화면에 특가 상품이라고 환불 불가라고 고지를 했는데도 환불을 해줘야 하는가가 쟁점인데요.
음. 그렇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해줘야 됩니다.
어.
<laughs>
아! <laughs> 제가 뭐, 딱 보니까 이제.
일단 고객이 물건 받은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청약 철회 의사표시를 했고요.
그쵸?
두 번째로는 물건도 보냈습니다.
어, 맞아요.
사업자 입장에서는 판매 페이지에 환불 불가라고 미리 고지했다고 하더라도 이 사유가 청약 철회를 제한하는 사유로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음. 음.
또한 이 소비자의 청약 철회권을 어, 위반하는 사례로서 소비자에게 불리하게 적용하는 거는 무효라고도 볼 수 있죠.
아, 그러니까 사장님은 소비자에게 환불을 해줘야 된다.
네, 맞습니다.
음.
근데 약간 지난번에 그 우리 한복이랑 부츠, 어, 그 사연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 실제로 이런 분쟁 같은 게 진짜 많아요.
음.
어, 결론은 환불을 해줘야 된다.
네, 해줘야 됩니다.
아.
저희가 이제 실제로 길거리에 돌아다니다 보면 뭐 한정 세일, 뭐 특가, 뭐 season off 이런 거를 했을 때 무조건 붙어 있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게 온라인으로 구매했을 때 이렇게 고지를 해놨어도 환불을 해줘야 된다.
네, 온라인은 그렇습니다.
거의 제 의견이에요.
어우, 딱인데요?
<laughs> 자, 일단 이건 간단하게 정리가 됐고, 예, 다음 사연을 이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하상가에서 여성 의류를 팔고 있는 사람입니다. 시시비비에 물어볼 게 있어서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희 매장은 상품 구매 후 교환은 가능하지만 반품과 환불은 불가하다는 영업 방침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 년 전 오픈할 때부터 쭉 이어오던 고객과 저희 사이의 일종의 룰? 이런 거라고 할까요? 매장 입구와 벽면에도 환불 불가라고 써붙여 있습니다. 아무튼 근데 얼마 전 손님 한 분이 방문을 하셔서 치마와 점퍼를 구입하시군요. 이틀 정도 지났나? 다시 방문해서 반품과 함께 환불을 요청하셨습니다. 당연히 저는 환불이 어렵다고 말씀해 드렸고요. 벽에 붙어있는 종이도 보여드렸죠. 그런데 고객님께서요.
아니, 저는 이거 살 때 그런 고지 못 받았고요. 저 안내 문구도 보지도 못했어요.
손님, 저희가 그 구매 고객께 매번 이렇게 일일이 안내해 드리기가 좀 어려워가지고요. 문구를 대신하고 있거든요. 이 문구를 보지 못하셨어도 그 이후로 환불을 도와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대신 그 교환이나 이제 그 다른 옷 같은 거는 다시 한번 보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는 건 어떠실까요?
아이, 그런 게 어딨어요. 저 교환 필요 없고요. 무조건 환불해주세요.
매장에 다른 고객분들도 계셔서 일단 어찌어찌 안 된다고 돌려보내기는 했는데 본인이 법적으로 알아보고 다시 오신다고 하시네요. 언제 올지 기다리는 것도 스트레스입니다. 저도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환불을 해줘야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그게 맞는 걸까요? 분명히 환불을 안 된다고 써 붙여놨는데 하, 이거 정말 답답하네요. 정답을 알려주세요. 시시비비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아, 저는 뭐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음, 기회를 한번 드립니까?
오. 네, 제가 맞춰볼게요.
네, 해보세요.
<laughs> 그냥 첫 번째 사연이랑 조금 다른 건 온라인이냐 오프라인이냐의 그 차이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예리한 눈으로 봤을 때는 환불 가능.
어, 좋아요. 네. 음, 환불 가능이다.
환불 가능.
어, 어떻습니까?
맞나요?
환불 가능? 아, 이 사연은 조금 애매한 것 같은데요?
어.
애매하다고요?
네.
어? 지금까지는 이렇게 얘기를 안 하셨는데 갑자기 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 보니까 그럼 뭐 환불을 안 해줘도 된다 이런 겁니까?
이게 온라인 쇼핑몰하고는 다른 게 오프라인에서는 고객이 직접 물건을 보고 구매를 하는 거잖아요.
네.
이런 차이가 있죠, 그렇죠?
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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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매장에서 판매하신 환불 불가 상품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한테 이런 환불 불가라는 계약 조건을 명확하게 설명을 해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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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 뭐 특별한 하자가 없는 단순 변심이라면 공산품이나 의류 같은 경우에는 어, 제품 구입 후 칠 일 이내에
음.
음.
어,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고시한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서는 교환 또는 환급이 가능하다고 정하고는 있습니다.
음. 그럼 이게 얘기만 들어보면 환불이 되는 내용 아닙니까?
어.
하지만 네.
하지만
아, 맨날 이거.
<laughs> 이게 사적 자치의 원칙이라고 사법상의 법률 관계는 개인의 자유로운 의사에 따라 규율하고 국가는 간섭하지 않는다 라는 근대 사법의 원칙이 있거든요.
네, 아, 어렵다. 음. 어, 음.
그러니까 민법상의 계약 조건에 관해서는 개인의 마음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음.
개인 마음이면은 뭐 거의 사장님 마음 아닌가요? 그러면은 이제 환불 불가.
뭐, 네, 그렇죠. 아, 이게 왔다 갔다 헷갈리시죠?
아니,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에서는 이런 사연을 또 처음 다루다 보니까 온라인 건 알겠는데, 아, 진짜 소비자가 보고 느낄 수 있는 제품인데 어떻게 되냐, 어렵네요.
<laughs> 이게 항상 디테일하고 좀 맥락의 차이이긴 합니다.
음.
환불 불가 조건이라면 이제 소비자한테 계약 조건을 충분히 설명하고 소비자가 인지한 다음에 동의했는지가 중요한 거거든요.
네. 네. 아, 동의.
여기 사연처럼 구매자한테 이제 아무런 사전고지 없이 벽에다가 이제 환불 불가라고 이렇게 딱 표시해 놓는 것만으로는 적법하게 고지했다.
네. 네.
요게 조금 애매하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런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죠. 우리가 쉽게 백화점이나 길거리 지나다니다 보면은 자판대 냄비나 이불 같은 거 팔잖아요.
네. 그렇죠. 많이 팔죠.
이런 거 보통 환불 불가거든요. 자판대 이렇게 쫙 환불 불가라고 표시해 놓고 어, 이런 곳에서 물건 사고 나면 영수증에 뭐 다른 데랑 조금 차이가 좀 있어요.
음. 그렇죠.
혹시 생각난 거 있으세요?
뭐, 뭐가 있을까요? 어, 뭐가 있었지?
그거 있잖아요.
뭐 있었지?
도장.
아, 도장.
환불 불가.
네네네.
그쵸?
정답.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많이 가는 그 미용, 뭐 화장품이라든지 뭐 건강식품 같은 거 사는 그 올리브땡 있잖아요.
예. 예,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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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거기서 마스크팩 사면은 그 매장 직원이 영수증 줄 때 이렇게 뭐 하나를 딱 끄집어내가지고 이렇게 표시를 해요.
어. 예.
혹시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아, 그 영수증에다가, 영수증에다가, 영수증에 빨간, 빨간 펜, 빨간 펜 있죠?
네. 네, 그쵸. 빨간 펜. 빨간 펜 이렇게 동그라미 이게 쳐가지고 이게 환불 불가라고 이렇게 개봉하는 순간 안 된다.
빨간 펜이죠? 예, 이거 안 된다. 음.
이렇게 얘기하죠. 그쵸?
아! 이게 그냥 심심해서 하는 게 아니구나. 진짜 안 된다고 이렇게 고지를 해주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아무튼 이렇게 기억하시는 거 보면은 매장에서 설명을 꽤 잘해주신 것 같아요.
음.
소비자가 아무튼 충분히 인지할 수 있도록 영수증에 환불 불가라고 도장을 빡 찍어주든가
네. 네. 네.
네.
아니면 동그라미를 쳐가지고 빨간 펜으로 인지시켜주는 것들이 환불 불가 특약이라고 이제 소비자원에서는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그러니까 똑같은 건데도 자기가 어떻게 이거를 처리를 했느냐, 고객이 알아들었느냐, 내가 체크를 했느냐, 어떻게 보면 디테일의 좀 싸움 이런 느낌이죠.
요게 네, 네, 디테일 싸움.
그렇죠? 음.
여기 주신 사장님 입장에서 보면요, 벽면에 단순하게 환불 불가라고 표시하는 것 이외에도 이제 영수증에 명확히 환불 불가 도장을 찍어 주신다든지
네.
네.
음.
아니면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치면서 요거 환불 불가입니다 라고 말해 주시든지
음.
아.
음.
아니면 계산대 앞에 환불 불가라고 표시를 하셔서 소비자가 충분히 인지할 수 있도록 하든지 또는 이렇게 분쟁이 발생했을 경우에 혹시 모를 뭐 가게 내 씨씨티비를 계산대 쪽에 비춰가지고 나중에 분쟁을 뭐 예방하거나 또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뭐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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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깔끔하네요.
<laughs>
제가 기억나는 게 뭐냐면 예전에 어디 갔었는데 그 사장님께서 되게 바쁘셨어요.
네. 어.
근데 앞에 뭐라고 써있냐면 환불 불가라고 했는데 씨씨티비를 딱 보시면서
네. 네.
급하게 그냥 어
아, 네.
아.
이런 거라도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쵸?
네.
최소한 이런 거라도 해야 된다는 얘기야.
안내해야죠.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고지를 했는데 그게 벽면에 써놓은 거는 아직 안 된다.
네, 충분히 인지시켜줘야 된다.
그거 갖고는 안 된다.
네.
충분히. 아, 그렇군요. 그리고 또 다시 나오셨는데 느낌이 어떻습니까?
아, 이번에 한번 해봤다고 조금 정리가 잘 된 것 같은데요?
네. 네. 음.
<laughs>
저희도 대충 이제 조정관님 얘기를 했을 때 전문적인 용어를 잘 모르는 것 뿐이지 저희도 뭐 거의 다 알죠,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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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약간 점점 약간 똑똑해지는 기분이에요.
이 자리에 앉으셔야 되겠는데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진짜 그럴 것 같기도 한데 또
<laughs> 네.
네.
아닌 경우가 있거든요.
그니까.
좀 전에 설명드린 디테일의 싸움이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어, 맞아.
그렇죠. 저희 나중에 또 이제 소비자원에 들어가가지고 스카우트 될 수도 있고.
음. 또 정용국 조정관님?
네, 여기 앉아가지고 제가 또 확실하게 설명해 드릴 수가 있는데, 아, 오늘도 뭐 조정께서 주시는 이 확실한 솔루션을 가지고 여러분 혹시 뭐 장사하실 때 정말 뭐 궁금한데 어디 알아볼 데도 없는데 저희 시시비비를 이용하시면 이렇게 조정관님이 나오셔서 확실한 꿀팁과 솔루션까지 제공해 드리니까요.
네. 네.
항상 잘 챙겨보시고 주변 분들한테도 많이 홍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시시비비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요, 소비자원 기업성장응답센터 에스오에스 핫라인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잘 참고해서 다음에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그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